자, 우리 모냐님 하시는 거는 지금 무형 뽑기, 요거 있고요. 예, 전마타 전탈 있고, 기펜도 있고요. 유물 강화 있고, 와, 많습니다. 금상자 오픈 있고요. 얼송알 있고, 열사활 이게 크다. 와, 재물도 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유물부터. 아, 창고에 있어요. 창고에. 창고에. 와! <gasps> 진짜 본주님의 유물 사랑이 어마무시하죠? 하나, 둘, 셋, 둘, 둘, 셋. 반. 반. 후. 아, 너무, 에이. 하나, 둘, 셋. 슛. 3, 6. 왜 다 조금씩 주죠? 한 14. 이런 것도 한번 떠야죠. 슛. 3, 6, 9. 에이. 무조건 10개 밑으로 나오는구만. 이제 3강 확률 20%이기 때문에 4개 나오면 평타고 그 이상 나오면 고맙죠. 갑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 가자! 차! 와! 근데 이게 고마운 거예요. 그죠? 확률대로만 줘도 우린 고맙다. 허, 일단 오케이. 하나, 둘, 셋, 슛! 타! 와! <laughs> 야, 아니 오늘 좋네. 몇 개 들어가요? 우와! 하나, 일단 하나 오유, 어이구. 야, 일반 데미지 완성. 까지였습니다. 예, 거까지. 예, 요. <laughs> 다 넣어요? 알겠습니다. 야, 1댐에 7댐 올라가고요. 스댐도 준비는 되고, 요것도 모뎀까지 왔습니다, 일단. 그 다음에 제작. 요 제작하고요. 영웅유물 질차된 걸 뽑아달라고요? <laughs> 와, 일단 오케이. 와, 영웅 이거 보고 와야 되겠네. 그러면 질찻을 뽑아달라? 와, 많은데요. 근데 뽑아야 될 게? 부채는 안 나오죠? 부채는 안 나와요, 상자에서. 부채는 안 나오고 프레이 왕관이랑 투사의 성배? 아, 해드릴게요. 아, 부채 안 나와요. 여기 써있습니다. 부채, 왕관, 성배는 안 나옵니다. 뭐야? 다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부채 안 나오고요. 왕관 안 나오고요. 성배 <laughs> 7차 탐구에서 뽑아주세요. 다 안 나와요. 네, 죄송합니다. 성배, 왕관, 부채 다 안 나옵니다. 딱 안 나오는 것만 고르셨네? 그냥 뽑죠. 네, 어쩔 수 없으니까 뽑아보겠습니다. 예. 아이고, 딱 봐도 기분 더럽죠? 어? 오, 뭐야? 이거 되는데요? 모르도 맞네, 할게. 이거 2강 무조건이죠, 방어? Good, good. 하나 뭐예요, 이거? 넌 누구니? 오오오! 우와! 우와! <laughs> 아, 개꿀이네, 이거. 아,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슛! 5강. 슛! 노랑! 빠! 두 개만 나오면 돼요. 하나, 둘, 셋. 탕! 우와! 너무 두 개다. 12%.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고맙습. 와, 진짜 확률대로 가는구나. 그죠? 요거는 한 두 개 나오면 좋겠다. 그죠? 두 개라도. 두 개. 하나, 둘, 셋. 슛! 제발! 와! 아, 근데 너무 두 개다. 아이. 들어가는 거 봅시다. 꽤 많이 했거든요. 와! 야, 축하합니다. 와! 야, 01 축하합니다, 진짜. 자, 무영 갑시다, 무영. 무영이 상황이 좀 좋나요? 아, 야. 영웅 15장판, 전무도전, 영회. 가자, 가자. 자연산으로 할게요, 그냥. 왜냐면 합성하면 쫄리니까. 네, 그냥 자연산으로다가. 어이, 오케이! 아, 바로 나왔네. 하나, 둘, 셋. 그냥 떴잖아요. 보세요. 어이, thank you! 하나, 둘, 무심, 툭. 적당히 무심하게. 슈. 아, 보라. 슛! 아, 전설. 슛! 다섯 번 더. 하나, 둘. 아, 희귀. 셋, 넷. 오, 오, 오! 설마! 제발! 한 번만요! 따! 아! 와, 근데 뜰만 했는데, 이거. 와, 이게 중요하다. 와. 네 개만 나와줘도 전설 도전을 두 번 합니다. 영웅 슛!
하나. 와, 그래, 억까는 안 당했다. 일단 억까는 안 당했고요. 하나로는 안 되죠. 예, 어떻습니까? 하나 더. 하나, 둘, 셋. 훗! 여기 무조건 뜨겠죠? 하나, 둘, 셋. 뜨겠죠? 뜨겠죠? 그래, 뜨겠죠? 슛! 와. 하나, 둘, 셋. 와. 근데 만약 이게 토할 것 같아. 와, 중복 나와야 돼요, 지금. 와. 아, 제발 중복. 아, 제발, 진짜. 뭔지 몰라요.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아, 됐다. 와. 일단은 도전은 돼요. 와, 진짜 너무 중요하다. 제발. <laughs> 갑니다, 본인 화이팅! 아, 하나! 제발! 둘! 제발! <laughs> 셋! 전설럼! 파! 얼송알 구강 도전. 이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송알. 자, 구강을 하면, 와, 명중이 올라가요. 명중. 갈게요. 하나, 둘, 셋. 구강. 야! 오치야! 와. 자, 일단 두 개 떠났고요. 바로 가야지 뭐. 바로 갑시다. 맞아있다, 맞아있다, 맞아있다. 됐다, 됐다, 됐다. 왜냐 오늘 아까 유물도 막 12% 뚫었단 말이에요. 갑시다. 3, 2, 1. 제발 하나만 가자! 와! <laughs> 본주님. 야, 축하합니다. 와, 이게 뜨네. 아니, 할만하다니까요, 진짜. 아니, 13% 될 사람은 됩니다요. 옆에 뭐예요? 아, 찐따네. 얼마야? 꼭 이럴 땐 없다? 그죠? 이거 그냥 누가 팔면 그게 낫지 않나? 지금 사서 가자고 하시니까. 예, 뭐 사서 가겠습니다. 그러면 4개 갑니다. 아, 하나, 둘, 셋. 구강 성공! 고맙습니다. 오케이. 저 오늘 구강 2개 했어요. 야, 원명삼 축하합니다. 전바타를 15트에 도전하고 20트까지 계속 실패하고 있다. 타이밍이 왔다는 거죠? 아, 이거 먼저 할게요. 예, 오케이. 갑니다. 하나, 둘, 셋. 슛! 그렇지. 줘야지, 줘야지. 이게 맞죠? 일단 하나는 받고, 하나 더, 하나 더. 또 줘야 돼요, 근데. 하나, 둘, 셋. 자연스럽게. 그렇죠? 하지만 하나 더 줘도 돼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좋다, 좋다. 아니, 몇 개 있는데 3개가 나오지? 아, 하나 더 일단. 하나, 둘, 셋. 고맙! 우와! <laughs> 오? 한 5개 하지 않았어요, 저희? 이렇게 잘 나온다고? 또 나올 것 같은데? 설마? 하나, 둘, 설마? 아, 와우. 야, 웬일이야. 그러면 중복이 나오면 두 번이 동시에 됩니다. 중복이 나오면 보기 보기 중복이 있지 않을까요? 그러지요. 아, 좋았습니다. 야, 일단 그러면 와, 그냥 전설 도전이 생겨버렸네. 자, 아바타 갑시다. 아바타 5번. 앞에 잘 나와서 한 2개만 나와줘도 그죠? 갑니다. 하나, 둘, 셋. 슛! 아이, 세상. 하나 더 있으니까 하나, 둘, 셋. 톡! 됐어, 됐어. 오히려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전설하기 전에 싹 한번 하고. 오케이. 가시죠, 가시죠. 고고고고고고고고. 오케이. <laughs> 아, 길더분들 고맙습니다. 우리 ADHD 길더분들 같이 날아주고 있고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 바로 갈게요. 본주 축하합니다. 전설 3, 2, 1. 전설이 나오나방 샤! 와! <laughs> 누구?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3, 2, 1, 슛! 아, 자, 일단 이렇게 되고요. 바로 비행 꺾어서 아바타 갑니다. 아바타. 당황하지 않고 하나 재물 들어갔을 때 3, 2, 1. 전설이 나오나방! 우와! 우와! 오! 대박! 누구, 우와! 자, 일단 순한데 얘는 이속밖에 없어요. 와, 그래도 일단 야, 축하합니다. 완전 날이구만 오늘. 오케이. <laughs> 오케이. 탈 건 더 좋아. 예, 브람팍씨가 더 좋은데 4장판이 됩니다. 이것도 좋죠. 방어에 HP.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솔직히 스나가 PVP는 있는데 얘도 PVP거든요? 아, 딜량이 조금 좋은 애 나오면 좋았는데, 그죠? 네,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리세할 때 개 좋아요, 진짜. 허! 이속 15%라서 너무 좋긴 하죠. 아, 축하합니다. 자, 그리고 또 뭐 있지 않아요, 저희? 아, 야, 부담스럽다. 와, 가봅시다. <laughs> 20%, 20%, 20%. 이것도 20%예요. 싹 다 20%입니다. 할게요. 하나, 둘, 셋.
그려. 아, 재물은 재물인데, 아, 괜히 이거 은근히 비싼데 이거. 네, 요것도 재물 제발 재물. 어? 아! 아! 얘 맨날 어떡하지? 아니, 얘는 성공확률 80%예요 거의. 안 뜨는 걸 못 본 것 같아요. 트렌달한테 미안하지만 한번 깨져주면 좋겠어요. 깨지고 성공 성공. 깨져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갑니다. 자, 비싼 거 가자! 우와! 우와! 아. 자, 재물 넣고 이게 더 중요해요. 깃털. 하나 둘 셋. 갑시다! 짜! 와! <laughs> 와! <laughs> 어? 미쳤나? 여기다가? 여기다가? <laughs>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중요해요, 사람이. 갈게요. 아, 셋. 셋, 셋, 셋. 아, 둘. 둘, 둘, 둘. 뜰 것 같죠? <laughs> 아, 하나! 하나, 하나, 하나. 7강 슛 가자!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함께 해주신 우리 ADHD, 우리 쭈니님, 싱벙님, 5월 11일님, 잘생긴 알바오빠님, 쏭뿌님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컨텐츠 맡겨주신 본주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휴 휴 이러고 계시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